면요 입술이 이렇게 어, 아이씨.
뭐였지?
<laughs> 아니 내가 빡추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 아닌데 습관적으로 가운데 선이 이렇게 올라간다?
뭐야 이거?
왜 그러지? 그럼 나 계속 이러고 사는 거야. 얼마나 아
어, 지금 썸네일, 썸네일 나왔어.
오늘은 깡포스는 보톡스를 뭐를 받느냐, 어떻게 받느냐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해요.
그러면 어디 어디 보톡스 시술을 받아보셨어요?
아예 보톡스는 다 받아봤죠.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받아봤어요. 뭐 얼굴 쪽은 뭐 측두, 어, 측두를 왜 받냐면요, 머리를 이렇게 올백으로 이렇게 묶, 질끈 묶고 밥 먹을 때 씹을 때마다 여기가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머리 편두통이나 신경성 두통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 치료 목적으로 받으시고, 그리고 이제 저도 눈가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눈가 이제 보톡스를 받고, 턱 보톡스 당연히 받고요. 그리고 미간 받고요. 인상을 잘 찡그리거든요. 조개턱이라고 그러나?
자갈턱.
자갈턱. 나 왜 이러니 오늘? 지금 심각한 다이어트로 영양소의 불충분으로 지금 뇌가 지 역할을 못하네. 그래서 자갈턱 이렇게 받고, 승모 받고, 종아리 받고 많이 받는데, 이게 이제 어디에 뭘 받았느냐가 중요하기보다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보톡스는 미국의 엘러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. 엘러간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만든 제품명이에요. 제품명이 보톡스인데 정확한 이제 이름은 보툴리늄 톡신이라고 그래서 독이에요, 일종의. 그래서 거의 최초로 만들어지고 대명사로 사용하는 미국 엘러간의 보톡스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늘 전화 와서 물어봐요. 미국 보톡스랑 한국 보톡스랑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느냐? 한국 보톡스 받아도 되느냐? 미국에서 최초로 이제 가지고 온 보톡스는 엄청나게 많은 몇 년 동안의 시간과 엄청나게 많은 열과 그 성을 다 하거든요. 임상실험을 하는데 비용도 어마어마해요. 그거를 허가를 다 받고 한국에 들여오는데 엄청 많은 돈을 들었을 거예요. 상상도 못할 정도로. 그렇기 때문에 얘가 그 우리가 돈을 내는 거에 그게 녹아져 있어서 비싼 거예요. 그러면 한국 보톡스는 왜 싸느냐? 저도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카피 제품이다 라고 하면, 그러니까 얘랑 얘는 똑같아 라는 동등성만 입증을 해주면 돼요. 거의 엇비슷하게 문제가 없이 효과가 나오더라 이러면 오케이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비용이 몇 년 동안 막 오 년 동안 막 일 상, 이 상, 삼 상까지 해가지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했던 거에 꼴랑 열 명 정도만 해가지고 오른쪽 왼쪽 똑같네? 허가 내주거든요. 그게 이미 나와 있는 애의 똑같은 버전을 만들어서 허가를 받는 거는 다소 금액이 저렴해요. 그러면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지 않느냐, 그럴 수 있어요. 어쨌든 나라에서 허가를 내준 거니까, 동등성을 입증을 해서 똑같은 거라고 해서 내준 거니까. 그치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. 얼굴은 무조건 미국 엘러간 보톡스를 맞고 바디 쪽은 저렴한 국산을 받기는 해요. 왜냐면 얼굴은 뭐가 문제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 티가 나잖아요. 마스크를 이제는 또 안 쓰고 다닐 때도 있을 거고, 선글라스를 맨날 쓰고 다닐 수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얼굴은 엘러간 보톡스를 맞아요. 또 이러면 또 질문을 한단 말이에요, 친구들이. 그러면 한국 건 안 안전하다는 소리냐? 안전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니라 일단 미국 보톡스는 안전함이 입증이 된 거고, 한국 보톡스는 안전함의 입증이 얘만큼은 안 된다라는 거죠. 근데 나는 내 얼굴이 소중하니까, 내 몸이 소중하니까 이제 얼굴은 안정성이 완전히 확보가 된 미국 거를 받겠다라는 거고, 이제 바디 쪽은 조금 안정성이 떨어져도 감내할 수, 문제가 있어도 감내할 수 있기 때문에 몸에는 한국 보톡스를 맞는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
보톡스는 부작용이 막 크게 심각한 부작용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있어요. 사실 우리 얼굴에 살짝 여기 삐꾸가 나도 엄청 신경 쓰여요.
스트레스 받고 삶의 질이 좀 떨어지겠다.
음, 그쵸, 그쵸. 그 이마 같은 경우도 이 미간 보톡스 잘못 맞으면요, 사무라이 눈썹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 계속 나는 싸나운 강아지가 되는 거야.
눈 싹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같은 성분 쓰는 보톡스니까 난 얼굴에도 그냥 저렴한 국산 거 맞을래 하는 분들도 사실은 상관없다.
음. 음, 상관없어요. 상관없지만 제 지인들에게는 권하지는 않아요. 조금 그냥 조금 더 해서 안정성이 입증된 걸 해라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
그것도 뭐 내가 조언한다고 다 내 말 듣느냐, 그것도 아니거든.
오늘 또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
제일 중요한 거.
댓글! 댓글! 댓글!
그렇죠.
댓글!
네.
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